노래를 어디서 부르면서 주변에서 어우 그 친구 노래 참 맛있게 잘하네 라는 그러한 얘기를 할 때가 있어. 그러면 노래를 맛있게 잘한다는 그 얘기가 과연 뭘까? 어떻게 부르는 게 노래를 맛있게 부르는 걸까? 어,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우선 몇 가지 요소가 있어요. 트로트를 부르기 위해서는 꺾기가 좀 필요해. 꺾기. 어, 제가 우리 어르신들한테 어, 요, 여기 한번 꺾기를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이제 주문을 할 적이 있는데 꺾기가 좀 필요할 때가 어, 있어. 노래를 좀 맛있게 부르려면. 근데 이 노래는 그 꺾기가 들어가 있어요. 어, 가장 첫째 줄에 서산에 지는 해, 해와 를자 사이에, 해와 를자 사이에 반의 반박자 두 개가 지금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요걸 갖고 지금 꺾기음이라고 해. 요런 거를. 어, 그래서 요게 좀 꺾기가 하나 들어가 있는 거. 여기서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좀 꺾 힘들더라도 요 부분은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목떨림이라고 그래. 목떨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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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목떨림. 그거를 목을 흔들어 대면서 조금 끌어줄 때 끌어주는 그런 맛을 더 내게 되면은 노래에, 어, 그렇죠, 바이브레이션, 노래의 풍미를 더, 어, 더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거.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이 노래 지금 보시게 되면 음과 음 사이에 사이음이 툭툭 치고 올라가는 사이음이 몇 개가 나와요. 툭툭 치고 올라가는 사이음. 어, 그 사이음을 정확하게 좀 표현을 해 주시면 노래를 좀 더 맛있게, 맛있게 부를 수 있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일 절만 한번 불러볼게요. 자, 우리 어르신들 악보를 보시면서 음과 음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 툭툭 치고 올라가는 거, 그것도 한번 유심히 보시고 잘 한번 들어보세요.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꽃향기 하늘을 날아 온 세상을 돌고 돌아도 막을 수 없네, 잡을 수 없네, 흘러가는 저 세월을 속절없는 우리네 인생. 아 세월아. 자, 이렇게 흘러가요. 어, 노래 어렵지는 않아. 음, 몇 번 따라 부르다 보면 또 금방 익힐 수가 있어요. 어, 그 음 자체가 우리가 항상 어디선가 들은 듯한 그런 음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자, 처음에 나갈 때 좀 음이 높게 시작을 해요.
음악 소리 나는.
음이 높게 시작을 하는 거를 바로 치고 나가게 되면 노래 부르기가 힘이 들어져.
핸드폰 왔어요.
그래서 툭 치고 올라갈 거야. 서산에 서산에 어, 이런 식으로 툭 치고 올라가실 거야. 어, 이걸 처음에 서산에 이렇게 나가게 되면 목이 힘이 들어져. 그러니까 툭 한번 치고 올라가시는 거야. 서산에 산에 산과 애자 사이에 지금 떨어지는 사이 음이 있죠. 하나가. 음, 그런 거. 그런 거를 잘 표현을 해 주셔야 돼. 서산에 지는 해를 지는 지는 그렇죠.
해,
지금 지와 는자 사이에도 좀 올라가 있는 사이음이 있죠. 어, 그 사이음 그거 표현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해와 를자 사이에 꺾기 들어가 있는 거 그걸 표현해 주셔야 돼.
해하고 르라고.
지는 해를 지는 해를 요렇게 표현해야 돼. 음, 꺾기가 결코 쉽지는 않죠. 근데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은 할 수 있어, 우리 어머님들. 자, 처음부터 한번 그 부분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시작하게 되면 바로 나가셔야 돼. 앞에 쉼표가 없습니다. 서산에 지는 해를. 자, 이 부분만. 자, 시작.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잡자 앞에 보면은 반박자 쉼표 나오죠. 어떻게 끊고 들어가셔야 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이렇게 해도 상관없지만 웬만하면 을자와 숫자 앞에 있는, 아, 을자와 숫자 가운데 들어가 있는 사이음, 툭 치고 올라가는 사이음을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아.
어떻게 잡을 수, 잡을 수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셔야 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있나 요렇게. 어. 지금 사이와 사이, 음과 음 사이에 들어가 있는 사이음 표현하는 거를 우리 어르신들이 어렵게 어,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꾸 노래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익혀지게 돼 있으니까 지금 처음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자, 서산에 처음부터 자 시작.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좋아요. 시들어가는, 시들어가는, 어, 어려운 거 없죠 여기는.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어, 여기 마찬가지야. 지금 저와 꽃자 사이 그리고 입자 음자 사이 지금 툭툭 치고 올라가는 사이음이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저 꽃잎을, 저 꽃잎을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서산에, 자 시작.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누가, 그리고 끊고 들어가셔야 돼. 멈출 수 있나, 멈출 수 있나. 어, 지금 보면 숫자와 이자 사이 그리고 이자와 나자 사이에 지금 다, 다 하나씩 사이음이 들어가 있어. 툭툭 떨어지는 사이음이야. 여기는 떨어지는 사이음을 표현을 해주시는 거야. 멈출 수 있나, 멈출 수 있나. 어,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는 거야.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나가볼게요. 서, 자, 자, 네, 시작하면 시작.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좋아요. 자, 처음에 서산에 하고 올라가는 거야. 그죠? 어, 음을 잘 보시면 서산에가 올리서 올라가고 있어. 밑으로 내려온 게 아니고. 자, 다시 한 번만 나가볼게요. 처음부터. 자, 시작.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좋아요. 자, 여기까지 반주에 맞춰봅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막을 수 있나. 하나, 둘, 셋, 넷. 시들어가는 셋, 넷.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자, 한 번 더 나가봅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하나, 둘, 셋, 넷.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꽃향기. 네, 이렇게 갈 거예요.
없어요, 선생님.
꽃향기 꽃.
없어요, 꽃향기가.
그게 마무리인데
여기 없어요. 꽃향기가.
마무리 마무리 몸부림쳐도.
아, 아, 지금 가사가 틀렸어. 가사가. 어, 가사가 틀렸어. 어, 지금 반주기의 가사가 가사가 그렇게 나와버렸네. 아, 반주기, 아, 내가 이걸 체크를 못했구나. 반주기 가사하고 여기 가사하고 악보 가사하고 지금 틀리네. 악보대로 배울게 그럼. 자, 다시 한번. 자, 아무리 아무리 어, 여기는 어려운 거 없죠. 몸부림쳐도. 자, 몸자 들어가기 전에 반박자 쉼표 나오죠. 어, 반드시 끊고 가셔야 돼. 아무리 몸부림쳐도 무심하게 무심하게. 자, 우리 어르신들 여기서 지금 높은 음을 또 치고 올라가야 돼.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무심하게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툭 치고 올라가시는 거야. 무심하게 바라만 볼 뿐, 무심하게 바라만 볼 뿐. 그렇죠. 볼과 분자 사이에 지금 보면은 올라가는 사이 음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거 표현해 주셔야지 또. 무심하게 바라만 볼 뿐, 이렇게 표현하시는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 바자 들어가기 전에 반박자 쉼표 나오죠. 음, 웬만하면 끊고 들어가시는 거야. 아무리 몸부림쳐도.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나가볼게요. 서산에, 자, 시작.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무심하게 바라만 볼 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넷 탁 치고 나가세요. 자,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무심하게 바라만 볼 뿐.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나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하나 둘 셋 넷. 흘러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하나 둘 셋 넷. 아 몸부림쳐도 무심하게 바라만 보고 막을 수 없네, 잡을 수 없네. 그렇죠. 막을 수 없네, 막을 수 없네. 업자, 막을 수 없자까지가 지금 반박자씩 되어 있는데 업자를 조금만 길게 한 박자로 늘려가면서, 한 박자로 늘려가면서 막을 수 없네, 어, 요런 식으로 가셔요. 어, 그게 노래가 편할 것 같아. 막을 수 없네 이게 아니고 막을 수 없네, 잡을 수 없네, 어, 요런 식으로 어, 업자를 한 박자로 좀 끌고 가요. 그런 식으로 부르는 걸로. 막을 수 없네, 잡을 수 없네, 흘러가는 저 세월을, 흘러가는 저 세월을. 자, 지금 보면 세와 월자 사이에, 그리고 월과 을자 사이에 거기 지금 사이음 하나씩 들어가 있는 거 그거 표현하셔야 됩니다. 흘러가는 저 세월을 요렇게 막을 수 없네. 자, 여기부터 시작. 막을 수 없네, 잡을 수 없네, 흘러가는 저 세월을. 그렇죠. 속절없는, 저 맨 앞에 부분하고 똑같아요. 툭 치고 올라가시는 거야. 속절없는 우리네 인생 어 세월아. 자, 속절없는 우리네 인생, 인생, 인과 생자 사이에 들어있는 사이음, 떨어지는 사이음, 우리네 인생. 아, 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툭 치고 올라가셔야 돼. 그냥 올리시면 힘이 드니까. 아, 세월아.
자, 여기에 가장 끝에 부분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사이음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 이거를 우리 어르신들이 분명하게 요것만큼은, 다른 데는 그냥 어떻게 그냥, 어, 그냥 넘어간다 치더라도 가장 밑에 있는 부분 세월, 월과 아자 사이에 들어가 있는 그 세 개의 사이음은 분명하게 표현을 해 주셔야 돼. 어, 세월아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셔야지.
세월.
그러지 않고 그냥 무덤덤하게 넘어가게 되면 이 노래의 맛이 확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어, 가장 밑에 줄에 있는 사이음 세 개만큼은 확실하게 표현 한번 해보세요. 아, 세월아 어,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셔야 돼. 그리고 세자, 세자 다음에 월자 들어가기 전에 한번 딱 끊고 들어가시는 거야. 한번 딱 끊고. 거기 여기에는 지금 쉼표가 없어요. 쉼표가 없지만 한번 끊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 그래야 월, 아 하고 조금 끌어줄 수가 있어. 자, 다 아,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아, 세월아 하고 이렇게 한번 끌어주시는 거야. 자, 어, 그, 이, 이런 그 민요풍의 노래 같은 건 한번 끌어줄 때 살짝 목에 좀 떨림을 좀 넣어가지고서는 한번 쭉 끌어주시는 것도 한결 노래의 맛을 더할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 이 노래 같은 경우는 노래의 맛을 살리는 세 가지 요소가 지금 다 들어가 있어. 우리 어르신들이 어, 꺾기 들어가 있지, 어, 바이브레이션 이거 툭툭 치고 올라가는 어?
꺾기. 꺾기, 바이브레이션 들어가 있는 거.
사이음 다 들어가 있지. 어, 이 노래를 잘만 배워, 어, 잘만 배우는 게 아니고 이런 노래를 잘 한번 배워두시면은 다른 노래는 아주 쉬워. 어, 방법은 다 거기서 거기니까. 자, 반주 없이 한번 처음부터 쭉 나가볼게요. 서, 서산에. 자, 시작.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무심하게 바라만 볼 뿐 막을 수 없네, 잡을 수 없네, 흘러가는 저 세월을 속절없는 우리의 인생 아, 세월아. 좋습니다. 어, 지금 이 정도 목소리만 나와주시면 성공하는 거야. 자, 일 절, 일 절만 한번 쭉 박아볼게요. 가보겠습니다. 자, 자, 입에서 서자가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넷, 서. 하고 딱 나와야 돼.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셋, 넷, 시들어가는 셋, 넷, 저 꽃잎을 셋, 넷, 누가 멈출 수 있나. 하나, 둘, 셋, 넷. 아무리 몸부림쳐도 무심하게 바라볼 뿐 셋, 넷, 잡을 수 없네, 잡을 수 없네. 흘러가는 저 세월을 셋, 넷, 속절없는 우리네 인생 아 세월아. 어, 좋아요. 음, 잘하셨어요, 잘하셨어. 어, 목소리 너무 잘 나와. 어, 자, 반주 없이, 반주 없이 일 절만 한 번 더 불러보고 일, 이 절 불러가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 서. 자, 자꾸 말씀드리지만 하나, 둘, 셋, 넷 탁 치고 나와야 돼. 서자가 입에서 나와야 됩니다. 음, 이 노래 같은 경우는 특히나 쉼표가 없이 바로 들어가니까.
네.
자, 하나, 둘, 셋, 넷. 서산에 지는 해를 어떻게 잡을 수 있나. 시들어가는 저 꽃잎을 누가 멈출 수 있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자, 다시 한번 아무리 리 올라가요. 다시 한번 시작. 아무리 몸부림쳐도 무심하게 바라만 볼 뿐 막을 수 없네, 잡을 수 없네, 흘러가는 저 세월을 속절없는 우리의 인생. 아, 세월아. 좋아요.